NG! 안녕하세요. 모델 달래입니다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들은 굉장히 실용성이 좋은 옷들인데요. 일단 스커트 먼저 소개시켜 드릴게요. 보이시죠? 차르르르. 일단 이 치마의 특징은 이렇게 플리츠가 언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엣지 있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실용성까지 더해져서 굉장히 활동성이 편한 그런 스커트입니다. 이번에 설명해드릴 것은 제가 입고 있는 티셔츠인데요. 굉장히 박시하죠. 컬러도 굉장히 다양해서 그 중에 저는 보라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보라색을 픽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길이도 굉장히 길어서 실용성의 갑 최고예요. 다음 룩 그럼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두 번째 룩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번에도 플리츠 스커트인데요. 굉장히 독특하죠? 이쪽은 플리츠가 없는 실크, 이쪽은 주름이 정밀하게 있는 플리츠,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. 밴드도 이렇게 쭉 늘어나서 실용성이 아주 최고예요. 이 티셔츠는 아까 제가 첫 번째 룩 소개시켜 드릴 때 입었던 그 티셔츠인데 한번 화이트를 입어봤어요. 이것도 한번 빼서 다시 보여드릴게요. 짜잔! 길이도 굉장히 길고 박시하고 소재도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상당히 실용성이든 디자인이든 모든 게 다 완벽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짜잔! 제가 이번에는 세 번째 코디를 입고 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티셔츠는 아까랑 똑같은 티셔츠고요. 이번에는 좀 봄의 느낌에 맞게 제가 노란색으로 입어봤어요. 포인트는 이 바지인데요. 어때요? 굉장히 편해 보이죠? 골지 때문에 스판성도 굉장히 좋지만 일단 중요한 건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. 그리고 밑단은 이렇게 나팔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활동하기도 편해 보이죠? 그리고 허리에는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끈과 그리고 쭉쭉 늘어나는 밴딩 때문에 굉장히 실용성도 좋고 디자인도 좋은 그런 룩입니다. 짜잔! 이번에는 조금 색다른 옷으로 코디해봤는데요. 이렇게 닫으면 가디건, 이렇게 살짝 걷으면 top으로도 입을 수 있는 two-way look이에요. 어때요? 이렇게 입으면 단정하게 봄놀이, 꽃놀이 가고 싶지 않나요? 하지만 또 이렇게 벗으면 저희 여름의 페스티벌 룩으로도 딱일 것 같은 그런 느낌? 자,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달렸습니다.